똑같아요. 사과 같은 내 얼굴 멜로디 살펴볼까요? 사과 같은 내 얼굴 보시면 사분의 삼 박자 시 자리에 플랫이 있죠? 그래서 시 반음을 내려서 잡아주시는데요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시에서 반음 내려서 바로 아래 앞에 일 플랫에 일 번 줄 해주시고, 어, 두 번째 줄 보시면 눈도 반짝, 코도 반짝 있죠? 거기서 코도 반짝 팔 플랫에 일 번 줄이 나오는데 검지로 눈도, 그 다음 바로 삼 플랫 일 번 줄 옮겨주세요. 반짝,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팔 플랫, 코, 그 다음 중지로 오 플랫, 도 뛰면서 반짝, 다시 제자리로 입도 반짝, 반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똑같아요부터 들어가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무와시, 무와시, 똑같은가. 둘, 셋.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. 둘, 셋. 다음 사과 같은 하나, 둘, 셋. 사과 같은 내 얼굴 둘, 예쁘기도 하지요. 둘, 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입도 반짝, 반짝, 둘.